안녕하세요. 민쩌 나라 민쩌예요. 오늘 <laughs> 오늘은 새 키우기랑 놀이를 해볼 건데요. 여기 안 좋은 보통 일반 좋은 레어가 있어요. 자, 게스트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쭈쭈티비의 규리예요. 저번에도 영상에서 나왔는데 민서님이 구독자 백 명을 가진 소식을 듣고 다시 찾아왔어요. 민서님 한마디 좀 하세요.
자, 백 명 감사합니다. 자, 뜯어볼게요.
뜯어보세요. 제발 레어, 초레어, 초초초 레어. 뭐냐? <laughs> 뜯어봐요, 뜯어봐요.
뜯어.
우팔루파 우. 어, 뭐야? 이거 뭐냐?
빠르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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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염.
지렁이. 어? 뭐야? 아니다! 아니야! <laughs> 이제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둥지가 아주 못생기게 생겼군요.
아, 이게 어디
여기 안에 걸려가지고 여기
뭐야? 아니, 이거 아닌데? 이게 아니야. 지렁이를 키우자.
야, 진짜 무슨 지렁이를 키우네.
알을 어쩌? 보니
알.
알
와우. 망치 없어요?
계란 후라이 해 먹어야지.
<laughs> 이제 뭐가 필요해요? 뭐야? 이거는 뭘까? 가위로 싹 똑
해보자.
네. 몸이 움직여. 어. 대체 뭘까? 아, 뭐야 이거? 이런 땡땡땡. 보고 깔끔하게 안 넣죠? <laughs> 네, 이제 민서님이 뜯어볼 거예요. 거의 이 구멍은? <laughs>
밥똥.
오, wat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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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ter.
알이 먹어.
알이 부화해요. 주르륵 주르륵. 에, 알을 따뜻하게 해주고. 아, 귀여워. 잠깐, 잠깐, 잠깐만 나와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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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나와볼래? 이거 나왔다. 아, 귀여운 새가 부활했네요. 근데 왜 이렇게 옷을 덕지덕지하게 입고 있을까요?
바보인가요?
<laughs> 이거 오줌 똥인가? 그치. 로로로로. 오, 똥이 맛있다. 야, 맛있어서 기절. <laughs> 그럼 이 웃긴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, 새는 아직 기절해 있고. 오, 이 맛있는 맛! 더 기절함. <laughs> 냠냠냠냠냠냠. 오, 이 맛있는 그럼
다음 시간에 만나요.
미세 얼굴 공개하면 안 되잖아.
안녕.
<laughs>